샬롬 산타클라라 교회 여러분, 많이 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어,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에 어, 주차장에서 드리는 예배죠. 떡 콘서트 예배 장소에 저희가 나와서 미리 공고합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 추수감사주일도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제법 쌀쌀한데요. 그래도 저희는 찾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반가운 얼굴들 보고 여러분들에게 근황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수요사역!
수요사역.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날이 많이 차가워졌죠? 이번 주는 우박도 오고 비도 오고 날씨가 아주 쌀쌀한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수요사역 찾아갑니다. 우리 김홍기 장로님, 그리고 김경자 권사님, 그 다음에 김홍란 권사님, 그리고 우리 정정혜 집사님을 찾아서 지금 출발합니다.
아이고, 아니 사모님한테 전화하라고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어떻게 두 분 다 건강하시죠?
네.
네.
네, 어떻게 지내고 계셨어요, 요즘에?
<laughs> 그냥 집에서 뭐 티비도 보다 성경도 보다 찬송도 불러보다.
아, 우리 권사님 어떠셨어요?
예.
저는 뭐, 그, 바쁩니다. 하, 하는 일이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맨날 하니까, 시간,
<laughs>
아, 아, 그러세요?
시간대로 움직이니까. 예.
아직도 그러면 저기 뭐야, 현역처럼 일하고 계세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뭐 성경 읽는 거 정해졌고 클라리넷 부는 거 정해졌고 하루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백 번 불고
네. 아, 아, <laughs> 아이고, 그러시구나.
기도하고 그렇게 지났어요.
네.
근데 딸내가 가깝게 살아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못해도 두 번씩 점심을 먹으러 오라 그래요.
어. 아, 그렇게.
아, 우리 집 오지 딴 데 가지 말라고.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서 그냥 아들은 멀리 있으니까
손주들은 있으세요?
손, 손녀만 아들의, 아들의 딸이 둘이고 딸은 딸이 하나고.
네. 아,
그래서 얘가 지금 음대에 댕기는데 지금 안, 안 가고 집에서 레슨을 가, 집에서 그러니까 그 인터넷으로 레슨 받고 공부하고 있는데
아유, 다 컸구나. 아, 네.
아침으로 한 사십 분 정도 걷는 거, 또 집에서 맨손 체조하는 거.
어, 어,
그런 거지. 왜 그러면 피트니스도 문 닫고 <laughs> 그러니까.
어. 그 어디 여기 주변을 걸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여기 크게 이렇게 도는 거.
예, 예. 크게 돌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아니, 권사님 제가 근데 오다가 보니까 이 옆에 아주 그냥 몰이 큰 게 하나 있던데 맛있는 거 많이 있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안에 많아요.
아유, 빨리 열려야 제가 차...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꼭 불러주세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없습니다. 참고 사니까 편해요.
그래요?
예.
예.
아, 저 늦긴 했지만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한테 아, 우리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다 하고 한번 인사 좀 하시죠.
<laughs> 여기서요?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근 구 개월 이상을 교회 못 나가니까 너무 답답하고 지루하고 좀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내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 코로나를 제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협력을 해야 되겠고, 이 코로나는 아, 우리 인류가 지은 죄악의 대가로 어, 온 하나의 그 벌이로 생각하면 우리가 전부 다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집사님도 한 말씀 하시죠.
아이, 구창구수입니다.
아, <laughs>
<laughs> 뭐 그저 가면 노인들 만나서 즐거운 얘기 듣고 희로애락 하는 거죠 뭐.
예.
어?
아,
같이 점심도 먹고 웃으면서 집에서 맛이 없는 반찬이 거기 가면 밥은 더 많이 먹어요.
네. 예. 아, 그래요?
뭐가 왜 여러, 여럿이 먹으니까 맛있고 웃으면서 집에서는 둘이 먹으니까 맛있고.
<laughs> 같이 드셔서. 어, 어. <laughs> 그 가장 미스하는 게 뭐세요?
뭐 라인 댄스도 미스하고 운동이니까 그거 하면서 틀려서도 웃고 잘해서도 웃고.
예. 네.
<laughs> 권사 전도사님도 자주 뵀는데 못 뵈서 미스하고.
아.
<laughs>
<laughs>
어, 좀 어렵고 힘들지만은, 어, 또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겠지만은, 어, 새벽 기도는 오픈해
예.
<laughs>
주시면은,
예.
매일 무슨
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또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으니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집에서 이렇게 기도를 해보니까 교회에서 드리는 것보다 정성이 들어가지 못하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새벽 기도는 꼭 열어주셨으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집, 집사님, 우리 권사님한테 저기 집에서 가장 많이 들으시는 이야기가 뭐예요?
새벽 기도 좀 열어달라고. <laughs> 그래서 여보 교회 방침에 따라야지.
아, <laughs> 그래요? 예.
뭐가 다 그대로 해야 돼요 그거를 자기가.
아, 그러시구나.
그날에 부는 것도 그날에 덜 불었으면 그게 오늘 할 일 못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기도를 못하니까 여기서는 하더라도 또 뭐 전화도 오고 제가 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아, 다른 방에서 한다 그래도 그게 바다가 되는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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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래서 그냥
권사님은 우리 집사님께 제일 많이 들으시는 말씀이 뭐예요?
나하고 좀 놀자 그러지 내가. <laughs> 심심하니까 들어가서 Amazing Grace 백 번 불어봐요.
<laughs> 예.
클라리넷으로.
어, 그래요?
백 번씩 불어요 하루에.
어,
거기에 자기 기도가 다 들었대 이것저것 누구누구한테 뭐를 하는 거를 그거 들었다 그러죠.
아, 아,
아침에 기도하러 들어가죠.
아,
저녁에 들어가죠. 저랑 놀 시간이 없어요.
아. <laughs> 정,
어, 정직하게,
순,
순수하게
한,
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와. <laughs> 야, 너무, 너무 멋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두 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기쁩니다.
오늘 이렇게 목사님 일행이 저희 집을 어, 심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어, 물론 어, 지난 어, 얼마 동안 영상을 통해서 예배는 보고 했지만 어, 교우님들께 이 어려운 환난 속에서도 어, 주님의 소망을 안고 승리하며 우리가 기쁜 어, 마음으로 어, 교회에서 다시 만난 날이 빨리 오기를 진심으로 어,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도 한 말씀 하시죠?
아이, 대부분 다 하셨어요.
아, 혹시 뭐 보고 싶으신 분 없으세요?
<laughs> 아이, 다 보고 싶죠, 뭐.
아, 그, 그러시죠?
<laughs> 네, 다 보고 싶고 그 어린 저기 유치부서부터 들어가는데 교회 들어갈 때 거기서부터 그냥 흥분될 정도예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그러게요. 빨리 그런 날이 열려서 다시 이렇게 교회에서 뵈야 되는데, 사실은.
예. 예. 네.
제가 이 건강 때문에 지난 한 두 달 동안 어, 진단을 세, 세부 진단을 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검사도 하고 해서 어, 아무래도 수술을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판단을 받았습니다.
아, 그 통, 통증은 괜찮으세요?
너무 아, 통증이 있는 건 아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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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통증이
기운을 다리 네.
다리 때문에 다리 딸려 있으니까.
예, 몸 움직. 그래서 제가 이 저 이 지팽이를 짚은 지가 이제 한, 한 일 년이 되나요? 그래요.
아유, 이 년 됐어요.
그전에는, 그전에는,
어,
<laughs>
예, 아주 건강하게 다녔는데.
어. 네. 우리 권사님은요?
<laughs> 저는 뭐 할 일이 바빠요.
예. <laughs>
아니, 세 끼 밥 해 먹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요새는 먹기 위해 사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침 먹고 나면 <laughs> 점심이고 그리고 행동이 늦으니까요, 인전.
예. 아, 그냥 바로바로 실시간 시간이죠.
어. 예. 네.
예.
그래도 시간은 지켜서 사니까 아침 일어나서 이제 전 좀 저 잠이 적은 편이에요.
예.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 할 일 다 하고 어, 저기 할아버지 걱정 안 해요.
아, 예.
저, 저 맘대로 하니까. <laughs> 그거 신경 쓰니까 못 살겠더라고요.
<laughs> 아, 예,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자유롭게.
그러면은 집에서 요즘에 뭐 소일거리라도 뭐 하, 하실 만한 게 있으세요?
아이, 저는 손이 가만히 못 둬요.
예, 예, 예,
예, 뭐든지 해야지 되고. 할아버지는 신문, 책, 의, 의자, 의자에서 좀 일어나시라고 그러는 게 제 얘기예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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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laughs> 운동은 잘 못하죠, 뭐.
그럼, 아,
예.
근데 이제 조금이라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루에 한 이삼십 분씩 이 동네를
아, 그렇게
예,
거는 것이
걸으시고, 예,
예.
유일한 운동입니다.
예, 아, 그 걸으셔야 돼요.
저는 자전거 타요.
아, 자전거 타세요?
<laughs> 예, 실내 자전거.
아,
왜냐하면 디스크, 저도 허리 디스크가 돼서 걷는 거보다는 그걸 하라고.
아, 그러셨구나.
<laughs> 뭐 하루 종일 그냥 저 잔소리를 많이 들어요. 제가 자기는 제가 조심을 하고 어, 생각을 해서 하는 얘기인데 나한테는 전부 다 잔소리처럼 들리거든요.
예, <laughs>
뭐 시간이 돼서 밤 아침에 일어나라고 시간이 돼서 그 다음에는 약 먹을 시간이 돼서 또 잔소리죠.
예, 예.
아주
서재에서 그냥 나오시질 않아요.
아, 그러세요?
네, 그러니까.
아, 아니, 제가 들어보니까 우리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복음인데요. 기쁨의 소식인데 다 밥 주시고.
<laughs> 뭐
<laughs> 반대로 장로님한테 많이 들으시는 말씀 있으세요?
별로 얘기를 안 하시는 분이에요.
아,
예, 그래서 제가 답답해서 제가 많이 하죠. <laughs>
<laughs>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피난처 있으니 연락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흘러나고 물결이 일어나 사랑에 넘치되 두렵잖네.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우, 야, 이제, 네.
김 김장로가 한평생 살아오는 동안에 무수한 환난들이 날 위협했어도 홍해 같은 기적으로 날 구원하신 하나님 크신 은혜 참 고마워라.
홍, 기,
기쁜 찬송 부르며 하늘 소망 그리네.
아, <laughs> 네,
김, 김치를 세계에 알리는 경사스러운 행사가 있다니 자, 자랑스럽습니다.
아, 경, 예, 네, 자, 야. <laughs> 안녕하세요, 권사님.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 권사님, 저 교인분들께 저 인사 좀 하시죠.
영광입니다. 네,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어, 예,
네, 이렇게 오랫동안 안 보니까 더 뵙고 싶네.
예, 예.
사랑합니다.
<laughs> 우리 권사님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근황 좀, 좀, 예.
저 뭐 뭐냐 맨날 바쁘죠. 뭐 apartment manager 안 하면은 뭐 지금 마스크 많이 만들었어요. 오늘 가실 때 좀 가져가셔.
네, 아이고, 그 교회도 많이 가져다 주셔가지고, 예.
예, 예. 그, 그리고 뭐 홈레스도 보내고 저기 Navajo Indian Village도 보내고 예, 그 뭐 저기 우리 친구들도 많이 나눠주고 그래요.
네.
예.
우리 고- 권사님께서 그냥 쉬지 않고 남을 도우는 일에 아직도 그냥, 예.
뭐 할 수 있으면 해야죠.
<laughs> 아, 우리 수요 사역에는 아주 의미 있으신 분인데, 예, 파운딩에 직접 그 초석을 다, 다지신 분으로 우리 수요 사역에 대해서 한 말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글쎄 말이에요. 예. 예. 제가 수요사에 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십 년 반 했고, 그래서
그 우리 수요 사역의 자랑거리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자랑거리야 뭐 저기 최만근 권사님이 잘하고 계셔서 저는 이제 은퇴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도 이거 보시, 방송 보시고 나중에 수요 사역 문 열리면 참여해야 되겠다. 그리고 저희 교인만이 아니라 다른 교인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네, 다른 교인도 와도 되죠.
예.
그러니까는 저기 친교도 나누고 맛있는 음식도 잡수시고 노래도 하고 예배도 보고 체조도 하고 진짜 진짜 좋아요.
예. 예. 예.
어, 누가 어디서 그런 프로그램을 해줘요.
<laughs>
근데 다 공짜로 와서 할 수 있는 게 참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교회에서도 많이 도와주시니까 감사하고, 예, 그래서
네. 우리, 우리 권사님 수요 사역하면 제일 미스한 게 뭐예요? 어떤?
지금 제가 bake를 해갖고 가거든요.
예.
그런데 I don't have anybody to give anymore.
<laughs> 아이고, 그,
<laughs> 그렇다고 bake 하는 걸 갖다 줄 수도 없고 싫어하잖아요.
예, 예, 아.
요새는 그런 거 받는 것도 싫어하고 그러니까 그냥 저만 살쪄요.
<laughs> 아이고, 그 맛있는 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와야 되겠네요.
<laughs> 네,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주 예수 김,
음, 신라 마지막 왕 경순왕의 이십오 대 후손 경주 김씨.
어, 옥,
어, 옥합에 담긴 구슬인데 어, 장식용으로는 아니고 사용 받았으면 합니다.
남,
남을 도우고 사랑하고 그리고 정의를 행하고 그리고 봉사하는 deaconess 평신도 사역자 김옥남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세 가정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어떠셨어요?
네, 좋았습니다.
네, 저희도 오늘 어, 어르신들 찾아뵙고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비록 날씨는 추웠지만 이제 점점 따뜻해지는 걸 느껴지는데요. 저희들은 또 변함없이 또 다음 주에 찾아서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가 얼- 보고 싶은 얼굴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수요사역.
수요사역.